현대로템뿐만이 아니라 지금 대아티아이도 그렇고 현대건설도 그렇고 현대상선도 그렇고 어느 정도 이 시간을 통해서 누차 이제 맥점을 좀 잡아드렸던 그런 부분들이었죠. 수익을 좀 챙기자라고 이제 언급을 드리면서 어제 이제 이런 말씀 드렸었죠. 상한가에 안착하지 못하고 윗꼬리가 발생되고 특히나 이제 대아티아이가 오늘 조금은 강력하지 못한 흐름들이 좀 나온다라고 했을 때는 동시다발적으로 테마성 흐름들이 좀 단발적으로 꺾일 수 있는 흐름들이 주 후반으로 갈수록 늘어날 수 있다라고 말씀 좀 드렸습니다. 자, 결국에 이제 지난주에 정책적 이슈가 좀 강하게 우리 국민들을 뒤흔드는 그런 정책적 이슈가 좀 강하게 좀 나왔던 그런 상황들이 있었고, 그에 대해서 주 초반에는 강한 흥분세로 인해서 주가를 끌어올리는 그런 힘들이 지금 나왔던 그런 모습이었는데, 자, 이러한 탄력들이 주 후반으로 갈수록 좀 적어질 수 있다. 자, 그래서 현대로템도 그렇고, 자, 현대건설도 이제 제가 말씀드렸던 것이 67,000원에서 68,000원까지 1차적인 맥시멈으로 보고 일단은 그 라인 부근에서 수익을 챙기자라고 말씀드리면서 저항선까지 좀 말씀 좀 드렸었죠. 자, 기술적으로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현대건설 같은 경우에 2013년도 차트 한번 보도록 할게요. 2013년도 65,000원대, 2014년도 66,000원대. 이번에 박스권을 돌파하는 흐름들이 좀 나왔지만은 직전 고점이라고 할 수 있는 66,000원대가 1차적인 저항 구간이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면서 이 라인 부근에서는 일단은 수익을 챙겨야 된다 라고 언급을 좀 드렸는데, 자, 오늘 역시나 4% 정도 하락권에 들어오는 모습. 자, 어제 이제 10% 가까이 내려왔다가 지금 윗꼬리가 좀 나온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러한 관점에서 추가적인 하락 내일까지 조금 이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현대로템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현대로템도 오늘 5일선까지 다시 한번 밀리는 그런 상황이 되겠죠. 자, 5일선까지 밀리는 그런 상황이지만은 하한가에는 들어가지 않고 20%대로 하락세가 지금 머물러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내일 하락권역에 다시 한번 또 진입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생각하셔야 될 것 같아요. 북미 정상회담이 6월 달인데 6월 달과 지금까지의 기간적, 그러니까 호재 모멘텀이 공백기입니다, 지금. 그러니까 1차적인 호재는 나왔고, 지난주에 나왔죠. 나왔고 일단은 6월 북미 정상회담까지는 호재에 대한 모멘텀이 공백 기간이기 때문에 클라이막스, 상승 클라이막스에 단기적으로 들어왔다는 이 모멘텀들, 그리고 상승 포지션들, 이러한 부분들 빠르게 차익 실현이 나올 구간이면은 분명 사실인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구간 보유하신 분들께서는 조금 리스크 관리에 좀 신경을 쓰시는 그런 전략으로 좀 말씀 좀 드려야 될 것 같고요. 자, 단발성으로 급락, 오늘처럼 급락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어느 정도 선을 잡고 지지라인을 지탱해준다고 했을 때 다시 한번 빠르게 반등 구간으로 진입할 수 있는 영역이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분들 너무 뇌동매매 하지 마시고 따라잡는 매매 하지 마시고 지금 구간은 일단 대북주들 조금 관망 포지션으로 유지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